이번엔 틀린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단상에 올라 연설을 하고 있는 한 인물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 있는 구도의 사진들인데요. 등장인물과 구도까지 똑같다 보니 마치 한 장의 사진을 두 번 뽑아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두 사진 속에는 분명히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혹시 찾으셨나요? 힌트는 단상의 오른쪽에 위치한 계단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에는 계단이 막혀 있어서 아무도 올라가 있지 않지만 오른쪽 사진에는 계단 위에 몇 명의 사람들이 올라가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아마도 한 장의 사진은 원본이고 또 한 장은 그 사진을 변형한 것 같은데요. 과연 이 중에 어느 쪽 사진이 원본일까요? 또 원본이 아닌 사진은 어떤 이유로 변형이 된 걸까요? 이 질문들의 답은 사진의 시대적 배경을 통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인 1917년 러시아에서는 20세기 최대의 체제 실험이라고 부를 수 있는 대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러시아 혁명인데요. 우리는 이 사건을 흔히 10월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 혁명을 통해 구소련 공산당의 전신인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의 다수파 볼셰비키 붉은 군대가 임시정부를 공격해 무너뜨리고 노동자와 농민, 군인의 대표자로 구성된 소비에트 정권을 수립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사회주의 정권이 세워진 건데요. 이 혁명의 여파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전 세계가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으로 나뉘는 그야말로 극단의 시대가 열린 것이죠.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러시아 혁명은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1904년부터 5년까지 이어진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국제무대의 다크호스였던 일본에게 쓰디쓴 참패를 맛보게 됩니다. 이미 전쟁에 앞서 경기 침체와 실업, 그리고 임금 저하로 인해 여러 사회적 문제들을 안고 있던 러시아 사회는 전쟁에서 패하자마자 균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극명하게 드러난 것이 바로 피의 일요일 사건입니다.
1904년 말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금속공장에서 일하다가 해고된 노동자 4명이 복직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은 곧 노동자들의 파업으로 이어졌습니다. 격무에 시달리던 노동자들이 8시간 노동과 초과근무 폐지, 임금 인상 등의 요구 조건을 내걸고 시위를 시작한 건데요. 이 운동은 들불처럼 번져서 급기야 상트페테르부르크시 전체가 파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약 15만 명의 노동자가 파업에 동참한 건데요. 이들은 자신들의 청원을 편지로 써서 니콜라이 2세에게 전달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05년 1월 22일 일요일, 노동자들은 성당에 가는 대신 짜르가 머물고 있는 겨울궁전으로 향하며 평화적인 시위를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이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다름 아닌 무장 군대였습니다. 군대는 시위자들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고 결국 약 1,000명의 노동자가 현장에서 사망하고 3,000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러시아에서는 더 많은 노동자들이 파업에 동참했고 나중에는 군인들마저 반란을 일으키게 됐습니다. 결국 짜르 니콜라이 2세가 나서서 입법에 대한 황제의 독점적 권한을 제한하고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등 시민들의 정치적 권리와 자유를 허용했습니다. 노동자들을 달래기 위한 정책을 펼친 건데요. 하지만 제국의 운명은 이미 돌이키기 어려운 지경에 놓이게 됐습니다. 특히 1914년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러시아는 곧 군사력과 경제력의 한계를 여지없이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식량과 연료는 이미 바닥이 난 상태였고 파업과 시위는 갈수록 그 규모가 커졌습니다. 이렇게 사회 전체가 폭발 직전이었는데도 짜르는 사람들의 개혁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의 시위와 군인들의 반란이 확산돼 2월 혁명이 일어났고 그 결과 니콜라이 2세가 퇴위를 하게 되면서 로마노프 왕조는 300년 역사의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 사진은 러시아의 마지막 짜르가 남긴 것인데요. 퇴위 직후 별궁의 정원에서 촬영된 이 사진에서 니콜라이 2세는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입니다. 그루터기에 걸터 앉아 앞을 바라보는 그의 파리한 얼굴에서 불안감까지 엿보이는데요.
아마도 그는 이듬해에 처형당할 자신의 운명을 예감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후 러시아에서는 짜르 대신 보수적 인사들이 주축이 된 임시정부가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임시정부는 얼마 되지 않아 국민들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1차 세계대전 중 독일을 공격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참패하면서 반정부 분위기가 고조된 건데요. 이때 오랜 망명 생활에서 돌아온 레닌이 혁명 지도자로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레닌은 볼셰비키를 이끌며 군인과 노동자를 중심으로 무장 시위 조직을 결성했고, 마침내 10월 혁명을 통해 임시정부의 거점인 겨울궁전을 함락하고 권력을 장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레닌과 볼셰비키의 혁명 세력이 러시아 전역을 지배하게 됐고, 러시아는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로 탈바꿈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 혁명을 성공적으로 이끈 레닌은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는 사회주의 사상가 칼 마르크스에 깊이 영향을 받았던 혁명운동가이자 사상가였습니다. 특히 19세기 말 열강들이 내세웠던 제국주의를 마르크스 이론의 연장선상에서 분석하며 비난을 했습니다. 제품을 아무리 많이 만들어봤자 이것을 소비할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강대국들은 생산물을 판매하고 원료를 공급받고 잉여자본을 투자할 대상으로 식민지를 만들어 나간 것이라 주장한 겁니다. 그가 보기에 19세기 말 서구 자본주의는 그 자체가 지닌 모순으로 인해 폭발 직전이었고, 제국주의는 이런 폭발 사태를 지연시키기 위해 자본가들이 고안해낸 교묘한 장치에 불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국주의에 대한 레닌의 이런 비판적인 시각은 사회주의 혁명을 선전하는 포스터에 반영되곤 했습니다. 이 작품은 드미트리 무어가 그린 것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무기같이 생긴 괴수가 시커먼 연기를 내뿜는 커다란 공장들을 칭칭 감고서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서구의 열강들이 키운 자본주의가 제국주의라는 무시무시한 괴수로 진화해 민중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건데요. 이 괴수를 상대로 용감하게 싸우는 사람들은 바로 노동자와 농민, 군인과 같은 민중들입니다. 포스터 아래쪽에 세계 제국주의의 죽음을 이라는 표어가 적혀 있는데요. 화가인 무어는 아마도 이렇게 시각적으로 강렬한 포스터가 지닌 선전 효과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어가 제작한 또 다른 포스터를 볼까요? 이 그림은 러시아 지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중앙에 붉은색 옷을 입은 볼셰비키 병사가 총검을 휘두르며 러시아 땅을 침략하러 온 백군, 즉 반혁명 세력을 압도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포스터가 제작된 1921년은 혁명 세력이 여러 위협에 직면해 있던 시기였습니다. 굶주림과 곳곳에서 일어나는 소요 사태도 문제였지만 혁명의 움직임을 무너뜨리려는 반혁명 세력이 더 큰 위협이 됐습니다. 하지만 볼셰비키는 그림이 상징하는 것처럼 반혁명 세력을 몰아내고 1922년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공화국, 즉 소련을 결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림 속 병사의 얼굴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이 병사는 바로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오른쪽 사진 속 계단에 서 있던 인물과 같은 사람인데요. 10월 혁명 당시 무장 조직을 이끌었던 혁명가 트로츠키입니다. 무어는 유명한 혁명 지도자 트로츠키를 모델로 삼아 혁명의식을 드높이기 위해 이 포스터를 제작한 건데요. 다시 처음 사진들로 돌아가 보죠. 오른쪽 사진에서 보였던 트로츠키가 왼쪽 사진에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이 점이 두 사진의 유일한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슨 이유 때문에 사진이 달라진 걸까요? 이 수수께끼의 중심에는 레닌의 죽음이 있습니다. 1924년 레닌이 사망하자 후계자 지위를 놓고 스탈린과 트로츠키가 치열하게 싸움을 벌였는데요. 피말리는 권력투쟁에서 승리한 스탈린은 곧 트로츠키를 숙청하고 국외로 추방해버렸습니다. 이것으로 부족했던지 스탈린은 소련의 모든 기록에서 트로츠키의 흔적을 삭제하라는 명령을 내렸는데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과거의 경쟁자가 되살아날 가능성을 완전히 없애려는 조치였습니다. 한 쌍의 사진을 더 보겠습니다. 1919년 모스크바의 붉은 광장에서 군중들이 혁명 세력의 퍼레이드를 관람하는 모습을 찍은 건데요. 원본인 오른쪽 사진을 보면 중앙에 레닌 옆에서 경례를 하는 트로츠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나 수정된 왼쪽 사진에는 트로츠키의 모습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죠.
이런 방식으로 수많은 사진들이 역사적 실제와 다르게 조작됐습니다. 어쨌든 러시아혁명 이후 소련의 역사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대로 흘러갔습니다. 소련은 계획경제 체제를 구축하고 정부의 강력한 통제하에 공업화와 경제 발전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통치자가 바뀌어도 정치는 늘 강압적이었고 국민들의 인권은 늘 무시됐습니다. 또 개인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봤자 자신의 몫이 될 수 없다는 체제의 근본적 취약점도 극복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소련 경제는 점차 발전의 동력을 잃었고 해결책을 찾는 데 있어서 권력층은 한결같이 무능했습니다. 마침내 1980년대 후반부터 소련 사회는 무너져 내렸고 1991년 거대한 체제 실험은 종결됐습니다. 그런데 만약 레닌이 오늘날 살아있다면 지금처럼 변화한 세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요? 사회주의를 표방해온 중국이 자본주의화된 모습을 보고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또 세계화의 흐름을 보고 제국주의가 더욱 교묘하게 진화한 모습일 뿐이라고 주장하지는 않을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빅데이터가 폭넓게 수집되고 활용되는 모습을 보고는 이제서야 계획경제 체제를 현실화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이 마련됐다고 무릎을 칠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짜뉴스가 범람하는 미디어 상황을 보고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다른 것은 다 바뀌어도 정보를 조작하고 통제하려는 권력의 속성만은 불변한다고 결론 짓지 않을까요?